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제나 쇼호스트 박제나 원장입니다. 박제나 쇼호스트, 아마 일 인 브랜드 쇼호스트에 대해서 문의가 조금 있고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 인 브랜드 쇼호스트, 브랜드 쇼호스트라고 해서 내가 브랜드를 런칭을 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나의 존재의 이유, <laughs> 이 업계 시장에서의 나의 존재의 이유, 다른 사람과 나와 확연한 차별화와 존재의 이유를 위해서 네, 일 인 브랜드 쇼호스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는 이천십구 년에 라이브커머스 시장이 시작함으로써 이제 성장이 제가 말하지 않아도 빠르게 이미 되었고, 일 인 맞춤으로만 제가 클래스를 운영하는지에 대해서도 또 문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는 저는, 저는, 어, 깊이 있는 성장과 질의 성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하면 이유는 아시다시피 어, 허들은 하나도 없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전문적인 교육을 하지 않아도 모바일 플랫폼에서의 가능한 부분입니다. 아니, 일주일 단위도 아니고 한 달 단위도 아니고 하루 단위도 아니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어, 쇼호스트를 도전하신 분들이 많이 시작을 하고 있어요. 너무 막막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잘해야지, 나쁘진 않은데 전문적인 나만의 커리어가 있어줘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뭐 브랜딩을 어떻게 하는데요? 일 인 브랜드 쇼호스트가 되고 싶다면 일단 기본적인 실력은 무조건 있으셔야 됩니다. 브랜딩을 저는 하루아침에 되진 않고, 모든 브랜딩을 저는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특히 내가 활동을 하면서 브랜딩이 같이, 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정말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중꺾마의 마인드로 브랜딩을 계속 꾸준히 해야지만 정말 내가 왜, 어, 정말 셀 수도 없는 이 쇼호스트의 라이브 커머스의 시장에서 클라이언트가 왜 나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떠한 존재감으로 남 차별화가 되는 업체한테 이득을 줄 수 있는지 잘 자리를 잡아가게 되면 마스터의 저와 함께 또 일 인 맞춤으로 한계점이 보이는 분들 분명히, 분명히 있으실 거고, 방송만 막 주구장창 해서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소비만 되는 방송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